비싸면 좋은 거겠지 라면서 무턱대고 비싼 렌즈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세요. 그런데 백내장 렌즈가 비싸다고 좋은 게 아니고 게 가장 좋은 겁니다. 안녕하세요. 안과전문의 오태훈입니다. 제가 백내장 수술만 한 20년 가까이 2에서 3만 건 이상 해왔는데요. 백내장 수술을 앞두신 분들이 가장 고민하는 게 내 눈엔 어떤 인공수정체가 적합해? 이거입니다. 상담을 제가 많이 해보면 인공수정체가 뭐가 좋은 건지 잘 모르겠어, 비싸면 좋은 거겠지 라면서 무턱대고 비싼 렌즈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세요. 그런데 백내장 렌즈가 비싸다고 좋은 게 아니고 자신의 눈에 맞는 게 가장 좋은 겁니다. 근데 종류가 워낙 많아가지고 뭐가 뭔지 잘 모르시겠죠? 그래서 오늘은 수십 개의 렌즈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렌즈랑 본인에 맞는 렌즈 선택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. 보시고 어떤 렌즈가 자신에게 맞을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백내장 수술을 하기로 한 다음에 인공수정체를 고를 때면은 많은 분들이 백내장 수술만 하면 되지 왜 인공수정체를 넣느냐고 물어봐요.
난 백내장 수술만 받을래요.
이런 분들도 계세요. 근데 백내장 수술을 할 때 인공수정체를 꼭 넣어야 합니다. 문제가 있는 백내장을 없앨 때 백내장만 없애는 게 아니고 수정체도 같이 없어지거든요. 그러면 이제 수정체 낭 안에 아무것도 없어서 전혀 앞이 안 보이게 돼요. 그래가지고 원래 수정체를 대신할 새로운 수정체를 넣게 되는데 이것을 인공수정체라고 합니다. 인공수정체는 되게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. 하나는 단초점 렌즈, 다른 하나는 다초점 렌즈입니다. 단초점 렌즈란 말 그대로 단초점, 즉 단 하나의 초점만 잘 볼 수 있게 도와주는 인공수정체입니다. 그래서 먼 곳을 맞춰버리면 먼 데는 잘 보이는데 가까운 데는 좀 뿌옇게 보여. 가까운 곳을 맞추면 반대로 먼 곳은 잘 안 보이게 됩니다. 그래서 수술 후에도 안경을 써야 하는 좀 불편함이 있는데 대신에 하나의 초점은 되게 선명하게 잘 보이고 비용이 또 저렴하기 때문에 아직도 많이 사용되고 있는 렌즈입니다. 다초점 렌즈는 초점을 여러 군데 맺히게 만드는 렌즈인데 하나의 렌즈에 가까운데, 먼데, 중간거리 등 여러 군데 초점을 맺히게 만들어서 가까운 거리에 있는 책을 보면서도 먼 곳을 볼 수 있게 만들어진 렌즈입니다. 흔히 우리가 이제 노안 렌즈라고 하는 렌즈가 바로 다초점 렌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초점을 여러 군데 맺히게 하는 다초점 렌즈는 종류가 정말 많습니다.
왜 이렇게 종류가 많아요? 너무 헷갈려요.
많이 물으시는데 그 이유가 모든 환자분들의 눈에 딱 맞는 완벽한 렌즈가 아직 세상에 없기 때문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렌즈를 만드는 회사마다 각각 장점, 단점을 가진 렌즈를 막 출시하고 있고 아직도 너무 옵션들이 많아가지고 수십 종의 렌즈가 많이 생기게 됐습니다. 다초점 렌즈는 크게 굴절형, 회절형, 연속 초점으로 나누어지는데 첫 번째로 이제 굴절형은 렌즈의 일부분은 먼 거리를, 다른 부분은 가까운 거리를 볼 수 있도록 설계된 렌즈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렌즈를 확대해서 이렇게 보면은 반으로 나뉘어져 빗금이 이렇게 쳐져 있어요. 그래서 위에는 멀리, 아래는 뭐 가까이 이런 식으로 보게 만든 렌즈인데 대표적인 굴절형 렌즈가 프리시전 고나 아니면 렌티스 M 등이 있습니다. 장점은 이게 다초점 렌즈이다 보니까 한 번에 스마트폰 글씨를 보면서도 멀리 또 잘 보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빛번짐도 없고 좋은데 단점이 이어서 설명할 회절형에 비해서 가까운 데 커버가 좀 약해요. 운전을 하면서도 내비가 잘 안 보이거나 컴퓨터를 하면서도 모니터가 좀 잘 안 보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회절형 렌즈입니다. 회절형은 확대해서 보면은 수십 개의 미세한 계단이 만들어 가지고 각 층마다 먼 거리, 중간거리, 근거리 초점을 맞춘 렌즈입니다. 대표적인 회절형 렌즈로는 리사나 엘레나, 그리고 시너지, 클라레온 파놉틱스, G 매트릭이 있고요. 장점은 책도 잘 보이면서 운전할 때 내비도 잘 보이고 또 먼 거리도 모두 잘 보인다는 건데, 이제 하나의 초점을 여러 군데로 막 나누다 보니까 빛의 소실이 생겨가지고 좀 어두워져 보이기도 하고 밤에 빛번짐이 좀 있다는 그런 단점이 존재합니다. 그리고 렌즈에 이렇게 층층이 미세 계단을 만들기 때문에 렌즈를 굉장히 정교하게 깎거든요. 그래가지고 비용도 좀 많이 비싼 편이고, 그럼에도 저는 이 렌즈를 가장 무난한 노안 렌즈라고 말합니다. 실제로 노안 렌즈에서도 가장 많이 사용하는 렌즈들입니다. 마지막으로는 가까운 곳, 먼 곳을 볼 때 초점이 확확 바뀌는 게 아니고 부드럽게 가깝고 먼 곳을 보게 하는 연속 초점 렌즈입니다. 대표적인 렌즈로는 퓨어시나 BBT, 그리고 아이엔스 등이 있는데요. 연속형 렌즈의 장점은 앞서 말한 것처럼 부드럽게 먼 거리, 근거리를 다 볼 수 있고 빛번짐도 없고 또 빛의 소실이 없어가지고 많이 어두워 보이지 않는 장점이 있는데요. 이게 근거리 시력이 되게 약해요. 그래가지고 책이나 신문을 보실 때는 반드시 돋보기를 또 껴야 합니다. 운전하실 때 내비를 보는 데는 편하지만 스마트폰 볼 때는 또 잘 안 보이는 그런 단점이 있는 렌즈입니다. 본인한테 적합한 렌즈를 찾기 위해서는 저는 보통 이제 두 가지 정도를 많이 고려하는 편인데, 백내장 수술 검사를 한 다음에 망막이나 시신경, 각막 상태를 꼼꼼히 봐가지고 상태가 좋지 않거나 녹내장이 또 있으신 분들한테는 연속 초점 렌즈인 퓨어시나 BBT 등을 이렇게 권하는 편입니다. 아니면 또 단초점을 아예 권하기도 합니다. 망막 시신경 등이 안 좋은 분들한테 회절형 렌즈나 굴절형 렌즈를 넣으면 뿌옇게 보이면서 어두워져 보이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좀 나오기가 어렵습니다. 그리고 일상생활 패턴을 그 다음으로 좀 보는 편인데요. 왜냐하면 렌즈 종류에 따라서 가까운 데가 잘 보이는 렌즈가 있고 또 중간 거리가 잘 보이는 렌즈가 있어서 서로 다르기 때문에 본인의 어떤 생활 습관을 많이 여쭤봅니다.
본인이 책도 잘 보고 싶고 신문도 잘 보고 싶고 또 스마트폰도 잘 보고 싶고 운전하면서 멀리도 잘 보면서 또 내비게이션도 잘 보고 싶다.
그럴 때는 회절형 렌즈인 클라레온 파놉틱스나 시너지, 리사 등의 렌즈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근데 야간 운전 시에는 어느 정도 빛번짐은 또 감수하셔야 된다고 설명을 해드리는데, 대부분 제가 이렇게 수술해드린 분들은 야간 운전하시는데 큰 문제가 없다고 하셨습니다. 굉장히 빛번짐이나 이런 거에 예민하신 분들이 있어요.
아, 나 눈부시고 너무 싫어.
이런 경우일 때는 그냥 퓨어시나 굴절형 렌즈인 프리시전고를 좀 추천해드리는 편인데, 단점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책이나 스마트폰 보실 때는 꼭 돋보기를 끼셔야 된다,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.
오늘 영상에서는 백내장 인공수정체를 비교해드렸고 또 렌즈 선택법에 대해서 또 설명드렸습니다. 수술 전 참고하셔서 본인의 눈에 잘 맞는 렌즈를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이 렌즈 저 렌즈 좋다고 막 휘둘리시지 마시고 어떤 렌즈를 택하던 나는 좀 적응할 수 있다, 이런 마음가짐입니다. 왜냐하면 이게 100% 내 마음에 쏙 드는 렌즈는 없거든요. 내가 가장 필요한 기능에 중점을 두어서 렌즈를 선택하고 나머지는 어느 정도 적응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면 수술 후 적응도 빨라지고 만족도도 훨씬 좋습니다. 추가적으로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되는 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